만남은 우연처럼 시작되지만 관계는 마음을 내어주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라납니다. 어쩌면 사람과 사람 사이는 햇살에 흩날리는 먼지처럼 가볍기도, 어느 날 조용히 다가와 오래 머무는 온기처럼 깊어지기도 하죠. 처음엔 미소 하나, 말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이 쌓여야 비로소 우리가 됩니다. 상처난 날엔 말없이 곁을 지켜주고 지친 하루엔 작은 웃음이 되어주는 사람. 그게 관계를 지키는 진짜 힘이니까요. 관계는 기적처럼 찾아오는 게 아니라 놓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조용히 천천히 피어나는 겁니다. 좋은 관계는 특별한 말이 아니라 사소한 걸 지켜주는 사람과 만들어집니다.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, 변명보다 침묵이 더 많은 걸 보여주기도 하죠. 지치고 바쁜 하루 속에서도 서로를 놓지 않으려는 마음 하나면 관계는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만남은 인연이지만 관계는 노력입니다.